김응규 경북도의회 의장이 어제 의원직에서 물러난 등 지방의원들의 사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선거법상 의원직 사직까지는 약 두 달의 시간이 남았지만 제한적으로나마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예비후보 등록 혜택 때문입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은 지자체장이나 의원이 당해 지자체장이나 의원에 입후보할 경우 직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도의원이 해당 지자체 도의원이나 도지사로 출마할 경우, 시군의원이 해당 지자체 시군의원이나 시장군수로 출마하면 사퇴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대로 도의원이 해당 지자체를 벗어나 시장군수에 출마하거나 시군의원이 해당 지자체를 벗어나 도의원에 출마하면 선거 삼십 일 전에 사퇴해야 합니다. 아직 두 달 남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퇴하는 건 예비후보 등록의 혜택 때문입니다. 선거사무소를 열 수 있고 명함을 돌리거나 지지 호소를 할 수 있는데 지자체를 벗어난 예비후보 등록은 사퇴해야 합니다. 경북도의원은 현재 네 명이 사퇴했습니다.
끝이라는 그런 굳은 결의도 다지고 자기 스스로 간에 지역 주민한테 확고한 신념을 심어주기 위해서.
반면 예비후보로서의 혜택을 포기하며 사퇴하지 않는 건 입후보 대상을 확정하지 못했거나 선출직의 신념 때문입니다.
조례가 하나 내가 올려놓은 게 있어서 본회의 떼고 통과시키고 내가 사퇴하려고.
이번 지방선거는 시군의원이 도의원으로, 도의원이 시장군수로 출마하는 사례가 많아 현 의원직 사퇴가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